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83년생 진실된 회사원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요, 안정된 직장을 가진 부산 경남권의 연하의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훈남 스타일의 sweet guy 30대 후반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백승혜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83년생 미혼입니다. 부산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6천만 원, 이남 중에 둘째고요. 키는 180cm, 종교는 없습니다. 호탕한 웃음과 여유 있는 인성이 참 매력적인 분입니다. 아주 탄탄하고 오래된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있고요. 정년까지 근무 가능한데 혹시 변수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자격증 등 여러 가지 준비도 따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키도 크고 외모도 깔끔한 훈남 스타일입니다. 경제적으로 준비가 된 상태에서 결혼을 하는 게 맞는다고 생각해서 그동안 열심히 일하는 데만 몰두한 것 같다며 이제는 모든 준비가 되었으니 좋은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자가 마련되어 있고 지금 직장에서 안정적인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늘 활기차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여가 시간에는 예전에 배운 기타를 가끔 치면서 풍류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성격이 정말 부드럽고 sweet한 면이 많은 분이어서 여성분 입장에서 충분히 생각하고 공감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나이는 연하의 여성을 선호합니다. 신실한 기독교만 제외하면 종교는 상관이 없다고 하고요. 여성의 학력 무관하고 안정적인 직장에 근무하는 분을 선호합니다. 지역은 부산 경상권을 선호합니다. 정말 진실된 남성분이니까 꼭 믿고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희 백승혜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결혼은 믿을 만한 회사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30여 년간 5만 쌍이 넘는 결혼, 교제 커플을 맺어준 커플닷넷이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을 찾아드리겠습니다.